안녕하세요. 붕어사랑티비입니다. 아, 오늘은 밤낚시하는 모습 보여드리려고 낚시터에 와서 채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제 채비는 아, 원줄은 모노필라멘트 영 점 팔오이고요. 목줄은 그의 절반인 모노필라멘트 영 점 사오, 길이는 입질 목줄 길이는 영, 음, 사십오 센티미터, 바늘은 브이씨엔 사 호 바늘입니다. 아, 그리고 찌는 일 점 일 푼 찌를 사용할 건데요. 엊그제 친구가 지금 시기가 구월 초순? 뭐 중순 넘어가는 그 시기인데 밤낚시하면서 한겨울 입질을 경험했다고 해서 그에 대비한 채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찌 맞춤은 이제 마친 상태고요. 부력 증강제를 이용해서 수심 측정을 할 겁니다. 아, 수심 측정하면서 한 가지 제가 이제 채비 밸런스에 대해서 잠깐 이제, 어, 제 경험을 토대로 제 생각이죠. 제 내피설입니다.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음, 전층 낚싯대는 올림 낚싯대보다 사실 좀 약해요. 그래서 원줄을 강하게 사용하면은, 채비 구성을 강하게 하면은 낚싯대가 부러지는 경우가 생겨요. 특히 전층 낚싯대는 장척대들은 좀 고가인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한 절만 부러뜨려도 수리비가 뭐 몇십만 원씩 나오기도 하고 그럽니다. 그런데 보면은 대상어종이 우리는 붕어잖아요. 근데 뭐 이런 뭐 유료 낚시터나 손맛터에서는 없는 일이지만 노지 낚싯대 낚시를 하면서 그 대상어종이 붕어인데 그 이상의 채비를 하는 경우가 많, 많아요. 보면은 본인 뭐 챔질도 음, 챔질이 세다고 생각해서 그러는 건지 뭐 어떤 건지 잘 모르겠는데 그 심리는 모르겠어요. 낚싯대 제 경험상 음, 전층 낚싯대는 모노필라멘트 원줄 일 점 이오 이상을 쓰면은 부러져 버려요.
원치 않는 대상어종이 붕어가 아닌 뭐 잉어, 아니면 초어, 아니면 대형 향어, 이런 것들이 입질을 하게 되면은 터져버린, 낚싯대가 부러, 부러져 버리는 경우가 생긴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은, 구독자분들은 낚싯대가 부러지는 것과 원줄이 터지는 것, 아니면 목줄이 터지는 것, 세 가지 중에서 어떤 것이 가장 손실이 적을까요? 아, 당연히 목줄이 터져 나가신, 나가는 것이 가장 좋을 거잖아요. <laughs> 그런데 무리하게 그렇게 채비를 강하게 해서 낚싯대를 부러뜨려 가면서 낚시를 하시는 분들이, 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뭐 물론 큰 고기를 좋아하는 뭐 분도 있겠죠. 그러려면 강한 낚싯대를 이용해서 낚시를 해야 되는데, 전층대에다가 중층 이 우리 이 내림 낚싯대에다가 그렇게 강한 채비를 해서 무리해서 낚시를 할 필요는 없다는 얘기죠. 그 말씀을 한번 드리고 싶었습니다. 아, 지금 이제 수심 측정은 끝났는데요. 음, 저 찌와 찌 사이에 간격을 오 밀리미터 정도는 항상 두셔주셨으면 좋겠어요. 두셔주셔야 돼요. 그 이유는 찌는 물과 수직으로 세우는 것이, 세워놓는 것이 가장 입질 표현이 좋을 거잖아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아, 찌 멈춤 구모에 간섭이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오 밀리미터 정도는 항상 띄어놔 주셔야 돼요. 그리고, 음, 저는 물론 뭐 고부력찌는 사용하지 않지만 무게가 무거운 고부력찌를 사용할 경우 오 밀리미터 정도 이렇게 저 사이를 간격을 두시면은 어느 정도 완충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어, 전층 낚시, 지금은 물론 안 하지만 전층 낚시를 이제 좀 많이 하고 그럴 때는 특히 제등 낚시 할 경우에 저 부분이 터지는 경험을 좀 많이 해봤어요. 몇, 몇 차례. 근데 저 사이를 간격을 좀 두시면은 어느 정도 완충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첫, 첫 채비가 이제 투척이 돼서 목내림을 이제 지켜보고 있습니다. 항상 기대가 되는 순간이죠.
어. 네, 지금 낚시 상황이 여의치가 않아서 아, 다른 건 다 놔둔 상태에서 찌만 영 점 팔 푼짜리로 지금 바꾼 상태입니다. 입질을 파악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지금 입질이 굉장히 약한 상황인데요. 한번 요 지금 이 찌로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구월 초순인데요. 음, 내림낚시를 정확하게 이제 잘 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런 경험을 해 보셨을 건데, 지금 낮과 밤에 기온차가 좀 많이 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물속 상황도 이제 온도차가 심할 것 같아요. 심해요. 심하겠죠? 아무래도. 네, 아우, 지금은 정확하게 입질, 찌를 바꾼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틈실한 붕어가 나왔습니다. 아주. 미끼는 역시 흔들이고요. 흔들이에다가 무거운 어분가루를 묻혀서 집어를 시켜가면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투척하는 방법은 음, 지금 같은 시기에는 스트레이트로 그 투척을 해서 낚시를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집어제가 달려서 들어가는 시기가 오면은 뭐 점던지기라든가 접어 넣기라든가 여러가지 방법을 반스윙 투척을 한다든가 해서 집어제가 수직으로 찌 밑쪽으로 내려올 수 있게 해서 붕어를 집중적으로 집어를 시키는 이제 투척법도 있는데요. 우선 기본은 스트레이트로 잘 던질 수 있어야 하니까 이런 방법으로 낚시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찌의 움직임을 한번 잘 봐주세요. 지금 몸짓이 굉장히 심한 상태예요. 고기들이, 붕어들이 안정된, 안정을 하지 못하고, 아, 지금 얘 입질. 바닥권으로 이제 붕어들이 내려가지 못하고 살짝 떠서 회유하는 지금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찌에, 어, 몸짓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짜 입질은 걸러내고 본신만 보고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항상 강조하는 사항이죠. 내림낚시는 채비가 정렬이 끝나고, 물론 채비가 정렬되기 전에 이제 무수히 많은 입질들이 찌에 표현이 되고 있어요. 저는 이제 지금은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는 정확한 첫 입질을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흔히들 말하는 이제 전투 낚시라고 하는데요. 그 낚시는 하지 않고 바닥에서 안정적으로 들어오는 입질만 챔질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영 점 팔 푼 찌는 이제 소재가 공작인데요. 확실히 아까 사용했던 일 점 일 푼짜리 찌보다는 표현이 잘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원줄도 영 점 육 호로 갈아야 되는 채비 밸런스상 찌가 이겨낼 수 있는 원줄을 사용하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시간이 없다 보니까 그냥 영 점 팔 호로 사용하고 있고요. 일단은 뭐 입질 표현은 잘 되고 있는 편입니다. 지금 저희 저런 것, 이런 것들은 다 지금 몸짓이고요.
아, 지금 견제 후에 굉장히 약한 입질이 들어왔는데 카메라에 잘 찍혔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큰 붕어가 입질을 이렇게 약하게 하네요. 아, 바늘빼기 사용하는 법도 제가 컨텐츠에 올려놨으니까요. 바늘빼기 사용법도 보시고 참고하셔서 낚시하시면, 어, 더 낚시가 재미있어지실 거예요. 이렇게 저부력지를 사용하다 보면 미끼의 무게 때문에 내가 맞춰놓은 찌맞춤 목보다 어, 더 물속으로 잠기는 경향이 좀 있을 수도 있거든요. 대부분 아마 더 들어갈 거예요. 밥의 미끼의 무게 때문에. 그럴 때 저는 낚싯대를 앞으로 밀거나 당겨서 맞춤목이 나오는 상태를 만들어 놓고 입질을 기다리는 편이에요. 제가 칠목 입지가 지금 칠목 찌맞춤을 했는데요. 지금 육목 노출해서 예신이 들어오면 칠목으로 올라올 거예요. 그래서 육목, 칠목 그 정도에서, 아, 지금 정확한 입질 들어왔죠? 이렇게 예신이 없이 들어오는 입질은 참 처음 낚시하시는 분들은 챔질하시기가 어려우실 거예요. 이거를 잘 챌 수 있는 방법은 제가 다음에 알려드리는 걸로 하고요. 오늘은 일단 밤낚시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 거고요. 보여드리려고 하는 것이니까. 와, 엄청 큽니다, 붕어. 이렇게 큰 붕어가 영 점 팔 푼 밖에 안 되는 찌를 이렇게 조금밖에 안 떨어뜨리네요, 입질이. 엄청 큽니다, 이 붕어 지금. 거의 사자 가까이 되는 붕어예요.
아, 그리고 한 가지 제가 음, 찌, 찌를 현재 이제 본인이 사용하고 있는 찌가 잘 선택이 되어 있는 것인지 아닌지 어, 판단하는 방법을 이제 하나 말씀드릴게요. 낚시를 이제 내림낚시를 이제 한여름에는 잘 나타나지 않지만 지금부터, 지금 시기부터 이제 나타나는 현상들 중에 찌에 예신이 들어오는데 본신으로 이루어지지 않거나 올림낚시처럼 올라오는 입질이 표현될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찌의 부력을 낮춰주셔야 돼요. 찌가 표현을 못 해주는 거거든요. 입질을, 붕어의 첫 입질을. 그럴 때는 찌를 저부력으로 바꿔주셔야 돼요. 어차피 저는 낚시를, 내림낚시를 고부력찌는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보통 이제 손맛터나 이런 유료 낚시터를 위주로 내림낚시를 낚시를 하시는 분들은 흔히 생활 낚시꾼들이라고 하죠. 왜 주말에만 낚시를 할 수 있고 주중에는 낚시를 잘 할 수 없고 시간을 할애할 수 없는 분들은, 그러니까 매일 이렇게 바늘에 찔리는 붕어들을 대상으로 낚시를 하시는 분들은 찌를 저부력찌를 사용해 보세요. 솔직히 제 의견으로, 제 생각에 제가 해본 이 경험상 일 점 오 푼만 넘어가도 입질 빈, 찌에 나타나는 입질 빈도수가 확실하게 적어요. 그러니까 저부력찌를 사용해서 낚시를 해보실 것을 권장드리고요. 그리고 찌를 만들어서 찌를 출시하는 회사들이 이제 찌의 푼수를 출시하는 것을 보면은 영 점 삼 푼 정도, 사선찌 말고요, 내림찌 영 점 삼 푼부터 찌가 나오는 것을 보면은 그러한 상황에 사용하라고 찌를 출시를 하는 거거든요. 그런 찌를 활용해서 낚시를 하시면 훨씬 낚시가 재미있으실 거예요.
네, 지금 견제 후에 바로 입질이 들어왔죠?
오, 엄청 약해. 엄청 약해.
네, 지금 견제 후에 바로 입질이 들어왔죠. 견제를 하면 미끼가 움직이기 때문에 붕어는 이제 꼬신다고 하죠. 그래서 붕어가 공격을 하고 공격성을 자극시켜서 입질을 받아내는 방법입니다. 견제하는 것이. 견제하는 목적은 제일 큰 거는 붕어를 유혹시키는, 유혹하는 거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채비를 정렬을 재정렬시키는 거죠. 채비는 타이트한 상황을 내림채비는 유지시켜줘야 찌에 전달되는 입질 표현을 좋게 해줄 수 있, 있기 때문에 항상 타이트한 상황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견제를 이용해서 붕어도 유혹, 유혹하고 채비도 텐션을 항상 긴장감을 유지시켜 주기 위해서 견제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견제가 통할 때는 견제가 먹힌다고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붕어가 견제하는 것을, 움직이는 것을 잘 공격하는 날은 정말 재밌습니다. 근데 이제 한 가지 아셔야 될 거는 견제를 하실 때는 항상 입질이 들어올 것을 예상하고 견제를 해 주셔야 돼요. 어, 다음에 견제하는 방법을 다시 이제 컨텐츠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제가 견제가 통하는 날은 찌가 물속에 살짝 잠겼다가 되돌림이 될 때 일 초 이내에 입질이 들어와요. 견제가 통하는 날은 굉장히 재밌는 날이죠. 그런 날은. 그러니까 항상 견제를 할 때는 입질이 들어올 것을 예상하고, 왜냐하면 일 초 내에 입질이 들어오니까요. 그리고 그런 견제에 잘 상황에 맞는 찌를 선택하는 방법, 그것도 한번 제가 말씀드릴게요, 나중에. 그러니까 반발력이 좋은 찌를 사용하셔야 되겠죠. 찌가 딱 되돌림이 되고 일 초, 일 초 이내에 입질이 들어오는 상황이 되니까, 견제가 통하면은 이제 딱 되돌림이 되고 일 초, 일 초 이내에 입질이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찌가 반발력이 좋아야지 그 입질을 표현할 수 있으니까 그러한 찌를 선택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중요한 거는 견제가 통하는 날은 찌가 견제 후에 일 초 이내에 입질이 들어온다. 요거만 알고 계시면 돼요. 그리고 견제 후에 들어오는 입질은 후킹 성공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아, 참 낚싯대, 오늘 지금 사용하고 있는 낚싯대는요, 구척입니다. 삼구 이십칠, 이 미터 칠십짜리 낚싯대죠. 일 척이 삼십 센티미터니까요. 이렇게 짧은 낚싯대로 낚시를 하시려면 약한 챔질이 완성이 돼 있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챔질 연습도 좀 많이 하셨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바람이 아니고 내림낚시를 잘하기 위해서는 정말 모든 부분이 부드러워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투척, 챔질, 뭐 어느 거 하나 유연하지 않고 강함이 있으면은 낚시가 잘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부드러운 챔질이 몸에 배어 있어야지만 음, 재미있는 낚시가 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챔질 연습도 좀 많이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또 컨텐츠에 제가 챔질하는 방법을 올려놓았으니까 참고하셔서 챔질법을 익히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저렇게 이 붕어들이 밀고 다니는 거예요. 채비를 바닥에 완벽하게 안착을 못하고 이렇게 살짝 바닥에서 중층까지, 어, 지금 입질 정확했죠? 바닥에서 살짝 떠서 채비를 밀고 다녀서 찌가 굉장히 조금 많이 시끄럽습니다. 움직임이. 지금 이렇게 강렬하게 이렇게 툭 떨어지는 입질을 챔질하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이것이 내림낚시의 찌맛이거든요. 이것이.
아, 저는 낚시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어떻게 보면 저 열한 살 때부터 낚시를 해왔는데요. 물론 중간중간 낚시에서 멀어졌던 상황, 순간들도 있었지만 저는 어릴 적부터 낚시를 굉장히 좋아했고 또 낚시를 잘하고 싶었고 그래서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낚시는 제 인생과 지금 오십 대를 이미 넘어서서 중반으로 가고 있는 나이인데요. 어떻게 보면 제 인생과 함께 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슬플 때, 우울할 때, 기쁠 때 항상 물가를 찾아서 낚시를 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낚시에 대한 생각이 음, 이런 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잘 전달이 될 수 있을지 없을지 잘 모르겠어요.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 아직 유튜브는 초보이기 때문에 갈 길이 멉니다, 아직은. 그렇지만 제가 권해드리는 방법대로 낚시를 한번 해보시라고 저는 정말 권해드리고 싶어요. 아직 뭐 시작한 지 지금 두 달여 정도 됐는데요. 앞으로 더 좋은, 더 쉽게 낚시를 할 수 있는 방법을 많이 생각하고 여러분들한테 음, 전달해 드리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여러분들 구독자분들께서 조금 제일 해주셨으면 하는 것은 챔질 연습이에요. 제가 생각하는 내림낚시는 약한 챔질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약한 챔질이 몸에 배어 있어야 모든 것이 발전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챔질 연습을 정말 완벽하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막된 말로 낚시를 오늘만 하고 내일은 안 하실 것 같으면 이렇게 연습을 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이런 거 볼 필요도 없죠. 오늘만 하면 되니까요. 낚시는 어떠한 방법으로, 방법으로 하든 고기는 잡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오늘만 하고 낚시를 하, 하실 게 아니고 정말 재미있는 취미생활로 즐기실 생각이 있으시다면 챔질 연습을 많이 하셔서 가장 약한 챔질로 낚시를 하는 것을 몸에 익혀주시기, 익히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아, 영상 퀄리티가 많이 떨어지는데도 이렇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음, 주머니 사정이 좋아지는 대로 찌를 찍는 카메라가 제일 지금 안 좋아서 <laughs> 제가 뵐 때도 좀 짜증이 나기도 하고 하는데 우선 조금 양해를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밤낚시하는 모습 보여드렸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